FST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파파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일봉 차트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추석 연휴 이후에 주가는 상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갈 듯 말 듯 갈 듯 말 듯, 자, 애간장을 태우다가 오늘 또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 자, 살짝 윗꼬리 달고 마감을 했는데요. 뭐 꼭 윗꼬리가 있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주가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얼마나 나왔느냐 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어가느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 흐름의 주 초반의 흐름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면요. 자, 주봉 차트를 보시고 작년 6월 14일 고점 구간에 딱 근접해 있습니다. 41,487원 맞습니까? 자, 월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왜 중요한지 더더욱 잘 보이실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41,487원이 고점인데요. 그 전에 또 왼쪽에, 그리고 만약입니다. 이번 달 월봉이 다음 주 아직 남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월봉상 여기가 고점이라고 하면 흔히 말하는 헤드앤숄더가 돼버립니다. 어깨, 머리, 어깨. 그러실까요? 자, 이렇게 그럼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월봉상 마감과 다음 11월, 12월 이런 흐름을 안 내려오고 이어가야 하는 모습이 나와야 합니다. 찍고 밀리고 찍고 밀리고 찍고 밀리고 찍고 밀리고 찍고, 자, 이번에 밀리면 안 되겠죠. 자, 그런 모습이 안 되기 위해서 지금 현 주가는 자리를 여기서 빨리 회복을 하거나 자리를 잡아야 돼요. 애매하면 진짜 가격 조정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그런 상황을 우려해야 할 건 아니지만 우리가 크게 보자 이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자, 이번 이제 주 초반이 상당히 중요한 흐름입니다. 10월 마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11월이 이어질 것이고, 그 11월, 12월 월봉상의 흐름, 그러니까 큰 흐름상에서 제가 우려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아야 하겠죠. 여러분들도 보고 계시죠? 맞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위 구간대 약 3만원 중반부가 상당히 가격적으로는 중요하겠다. 그럼 3만원 중반이면 어딥니까? 최근에의 모습, 바로 연휴 이후의 모습인 요 가격대죠. 맞을까요? 자, 이 가격대를 완연하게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차트를 하나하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 놓여있는 FST 앞으로 고점 탈환을 할 수 있을지, 또한 이번 상승에 대한 목표 가격은 얼마나 잡고 또 대응을 해야 할 것인지 주식파파가 속 시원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은 영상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FST는요, 반도체 공정용 소재인 포토 마스크용 보호막 pellicle과 공정 내 온도, 습도 제어 장비인 chiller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국내 유일 펠리클 제조업체이며 시장 점유율 약 80% 수준을 임박하고 있습니다. 즉 경쟁사가 많지 않은 틈새에서 기술적 우위를 갖고 있다는 점이 강점이죠. 추가적으로 삼성전자가 지분 7%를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실까요? 삼성전자 맞죠? 네, 7% 지분 보유율. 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또한 FST는요, EUV 펠리클 개발에 착수를 했고 연내 시양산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10월 24일 보도에 따르면은요. 자, 삼성전자 납품 임박, FST 국산 EUV 펠리클로 세계시장 문 두드린다. 자, 키워드가 나왔고요. 내용을 한번 살짝 보시면요. 자, FST가 반도체 미세공정 핵심 소재인 EUV 펠리클 시장에서 삼성전자 공급망에 본격 진입할 조짐을 보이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업계에서는 FST가 시제품 양산을 마치고 삼성전자에 대한 공급을 앞둔 단계로 평가하고 있고요. 국산 펠리클 상용화가 원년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자, FST는 반도체 공정 장비와 소재 분야에서 꾸준히 기술력을 쌓은 기업으로 EUV 펠리클 반도체 회로를 웨이퍼에 새길 때 오염을 방지하는 보호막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이 FST가요. 자, 앞서 말씀드린 자칫 고점을 형성하면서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치고 올라가든 뭐 조금은 살짝 쉬어가든 이 3만원 중반부를 완연하게, 자, 말씀드린 이 3만원 중반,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요 구간이었거든요. 이 구간에서 완연하게 매물 소화하고 자리 잡고 새롭게 신고가 역사를 쓸 것인지 바로 이제 코앞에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려면 한 가지 좀 받쳐줘야 할 게 바로 외국인과 기관, 어쨌든 매수세입니다. 매수세. 자, 외국인 기관 수급을 보시면요. 다행히 자, 금요일에 외국인 기관 많이 들어와 줬죠. 보이실까요? 자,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외국인 기관의 수급 체크 주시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아셨죠? 자, 계속해서 핵심 포인트 짚어볼 텐데 그 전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수익도 잘 나고 있는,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24일, 23일, 22일, 21일, 20일. 자, 지난주 한 주간의 흐름인데요. 자, 이렇게 제가 스크롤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건 그 어떤 수정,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말 그대로 시작하는 가격, 시가, 시초가 베팅을 하고 있는데요. 당일 매수, 시작하는 가격에 매수해서 당일 매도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 20일 코데즈 콤바인 시초가 매수, 10월 20일 로보스타 시초가 매수 이렇게 사인을 드리고요. 자, 로보스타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코데즈 콤바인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뭐 짧게든 안정적으로든 분할이든 뭐 대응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매도 사인까지 깔끔하게 드리고 있다라는 거. 10월 21일에는 삼영엠텍과 누료핏, 네페스아크 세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누료핏 매수가 대비 10%, 네페스아크 시장가 대비 15%, 삼영엠텍 매수가이자 시장가 대비 24% 상승 국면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시면 종목별 10% 수익 구간에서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 15%, 20% 그 이상 바라보고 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는데요. 평균 종목별 10% 구간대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10월 22일 수요일은요, 에코프로, 코데즈 콤바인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에코프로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 자, 코데즈 콤바인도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맞습니까? 자, 장중 단타는 제가 또는 뭐 종가 단타를 칠 때는요, 3에서 5% 수익 구간에서 대응해드리기도 하는데, 지금은 또 물이 잘 들어오잖아요. 그죠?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죠. 시장이 좋지 않습니까? 이럴 때 타겟을 올리고 땡겨줘야죠. 자, 그래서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10월 23일 삼영엠텍과 로보로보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로보로보 13% 수익 구간, 또 삼영엠텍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10월 23일 금요일에는 애경케미칼, 로보스타, 대진첨단소재 세 종목을 추천드렸는데요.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로 하시고, 이게 적응이 잘 되면 뭐 또 두세 종목 이렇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한번 가볍게 툭툭 치고 나가보시면 좋은 결과 따라올 겁니다. 아셨죠? 자, 보시면 애경케미칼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대진첨단소재 매수가 대비 13%, 로보스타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적중률이 높은 이유는요, 바로 주식파파가 고안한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 파란색 화살표 매도 신호. 자, 이런 수익 상승 국면에 있는, 자, FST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좀 보시면 화살표가 잘 안 보이실까요? 좀 넓혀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 이렇게 뜨죠? 파란색 화살표는 매도입니다. 그죠? 또 빨간색 화살표 매수죠? 이 화살표가 나오면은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반드시 그 주가에 영향을 줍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매도가 떴다가 매수가 떴다가 매도가 떴다가, 그죠? 이렇게 일정 구간 번갈아 가면서 뜰 때가 있는데요.
주가의 움직임은 없으면서. 그거는 왜 그러냐면 매도공과 매수공이 치열하게 사투를 벌이고 있는 구간에서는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결국 마지막 시그널에서 시세가 엄청나게 포텐이 터지죠. 긴 시간 또 시세도 이렇게 잘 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 여러분들이 제 시그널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겠지만, 제가 영상만으로도 제 주가 전망 영상 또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도 타점 대응하셔서 수익 나실 수 있는데, 아무렴 실시간 보시면서 매수매도 타점이 포착이 됐을 때 문자를 드리는 게 더 좋겠죠. 맞습니까? 맞나요? 자, 그래서 이 문자 받으실 분들은 010-2265-8867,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초가 배팅방 함께 하실 분들, 자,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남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가 있고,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설명이 잘 나오거든요. 거기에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링크를 제가 걸어놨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고 전송만 누르면 됩니다. 자, 모든 것 어떠한 제약 없이 100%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는데요. 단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서 말씀드린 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셨죠? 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 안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못할 수 없는 쉽고 편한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 그리고 주식파파의 일명 마법의 신호 포착이 되면 바로바로 제가 문자로 챙겨드릴 테니까 확인하고 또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EUV 펠리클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반도체 공정 안정성을 결정짓는 전략 소재고요. 국산화 성공은 반도체 산업의 기술적 자립을 의미합니다. 자, FST는 단순한 기업의 성장 스토리가 아니라 해외 의존도가 높았던 첨단 반도체 소재의 국산화, 그리고 삼성전자와 전략적인 동반 성장이라는 국가산업 경쟁력의 상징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자가 7% 정도 현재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끝으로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베팅을 만약에 복리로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엄청난 기적의 역사가 펼쳐집니다. 보시면 자, 100만 원이란 돈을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하루에 4%만 수익을 낸다면 지금처럼만 하시면 4% 충분히 됩니다. 그죠? 100만 원 가지고 50만 원씩 두 종목 들어가서 종목별 10% 수익을 낸다라는 건 100만 원 가지고 얼마입니까? 하루에 10%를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제가 이런 경우 저런 경우 다 다양각색 틀리실 테니 목표치를 한번 낮춰보자. 4%로 잡았습니다. 자, 100만 원 가지고 4% 수익을 내면 4만 원이죠.
그러면 그 다음날은 104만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은 104만원 가지고 투자를 해서 4% 수익 내면 41,600원. 그럼 그 다음날은 100만, 108만 106, 1,600원. 자, 이렇게 복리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게 복리로 투자했을 경우에 자, 20일이 지나면은요, 100만 원이 219만 원이 되고요. 또 40일이 되면은요, 그 100만 원이었던 게 480만 원이 됩니다. 자, 계속 이어서 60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되는 10배가 되는 놀라운 기적이 펼쳐지는데, 자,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계속적으로 이어가면 80일이 됐을 때 2300만 원이 되고요. 자, 100일이 되면 5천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고를 외치고 그대로 복리로 간다면 120거래일 약 66개월이 됐을 때 1억 1천만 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원금은 100만 원이었으니까 100만 원을 빼면 자, 수익은 1억 900만 원이 되는 것이죠. 맞습니까? 자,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시초가 단타방에서 매수 매도 잘 따라와 주시고, 설사 매도는 개인적으로 좀 짧게 챙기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월 하루에 4%를 그대로 복리로 이어간다면 120거래일 됐을 때 100만 원이 100만 원이 1억이 되는 엄청난 놀라움을 여러분들이 실제 경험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한번 해볼 의향이 있으십니까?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 하고자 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HBM은 AI 반도체 시대의 핵심 부품입니다. 맞습니까? HBM, AI 반도체 핵심 부품입니다. 자, 엔비디아를 비롯한 글로벌 빅테크들이요, 차세대 HBM4 채택을 준비 중인 가운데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 본격 양산을 목표로 라인을 증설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 EUV, 자, 공정 적용 범위가 대폭 확대가 되면서요, 펠리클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자, FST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